궁금한 면역력 상식, 잘못된 한의학 상식에 대해 프리허그 의료진이 명쾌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, 3분 면역 톡톡입니다. 네, 질문이 들어왔네요. 아토피라면 목욕할 때 때를 밀면 안 되나요? 샤워만 하는 것이 좋을지요? 아토피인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목욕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. 라는 질문입니다. 아토피가 있다는 것 자체가 피부 보호막이 손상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손상이 되어 있는 피부를 때를 민다거나 아니면 때를 미는 것이 아니더라도 상처가 나거나 이런 자극이 생기게 되면 증상이 훨씬 더 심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아토피 증상이 있을 때는 당연히 저는 때를 미는 것을 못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기본적으로는 샤워만 가볍게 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. 그런데 샤워 또한 그 방법이 조금 중요한데요. 아토피 증상이 있을 때 지나치게 뜨거운 물로 샤워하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봤을 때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면 그 가렵고 화끈화끈한 부위가 그 순간에 시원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. 뜨거운 물로 샤워를 했을 때는 그때는 시원할 수 있지만 그 후에는 더 증상이 빨개지고 가려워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10분 내외로 샤워를 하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, 바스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겨드랑이나 사타구니처럼 땀이 많이 나는 부위가 아니라면 2, 3일에 한 번 정도로만 가볍게 바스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